안녕하세요. 주식 대신 코인 하는 남자 주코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사일 바로 어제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된 카이트코인이 미친듯한 폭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고점 삼백 원 대비 반의 반토막까지 하락해버린 카이트코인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카이트코인은 상장 빔이 이렇게 칠십 퍼센트 이상 나와 주었지만 이후 미친듯이 폭락해서 하루만에 고점 대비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이상 폭락해버렸습니다. 따라서 지금 카이트코인에서 수익을 내고 있는 홀더분들은 아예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어쨌든 지금 자리에서 카이트코인 홀더분들도 너무 많은 고민이 되실 텐데요. 내가 얼떨결에 갑자기 눈 떠 보니까 카이트코인을 매수했는데 미친듯이 폭락해버려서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 중인 분들 많을 겁니다. 물론 사실 저는 이전 영상에서부터 카이트코인을, 아니 카이트코인이 아니라 최근 업비트에 신규 상장되고 있는 코인들을 절대 매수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현재 업비트에 상장되고 있는 신규 상장 코인들은요, 하나같이 다들 미친듯이 폭락만 하고 있습니다. 절대 과거처럼 신규 상장 코인들이 상승하는 장세가 아닙니다. 업비트에 최근 신규 상장된 코인들 대충 아무거나 찍어봐도 다들 하나같이 미친듯이 폭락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대체 어째서 왜 과거와 다르게 신규 상장 코인들이 이렇게 미친듯이 폭락만 하고 있을까요? 이렇게 미친듯이 신규 상장 코인들이 안 좋은 모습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카이트코인 홀더분들도 지금 자리에서라도 카이트코인을 매도해야 될까요? 매도와 홀딩 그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카이트코인이 왜 폭락했는지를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바로 lockup 해제 때문에 카이트코인은 폭락한 겁니다. 이미 카이트코인은 폭락했고 지금 시점에서 카이트코인에서 손실을 보고 있는 분들은 반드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카이트코인을 포함해서 암호화폐 시장의 본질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폭등하고 왜 폭락하는지를 파악하셔야 됩니다. 이는 주식시장과 확실하게 다릅니다. 지금부터 카이트코인 홀더분들이 놓치고 있으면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정보, 그게 무엇인지 바로 빠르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코인 시장은 주식시장과 다르게 재단이 설정한 lockup 해제 물량이 있습니다. 사실 이상하게 업비트에서 아무런 이유도 없이 폭락하는 코인들 대부분은 해당 lockup 해제 때문에 폭락하고 있는 겁니다. lockup 해제 물량이 무엇이냐면 업비트나 빗썸에서 구매하는 투자자들보다 훨씬 더 빨리 그리고 훨씬 더 싸게 장외에서 구매하고 투자한 투자자들 물량이 바로 lockup 해제 물량인데요. 그리고 이런 lockup 해제 물량이 시장으로 대규모로 풀리면서 이렇게 잘 상승해주던 코인들이 갑자기 이렇게 폭락해 버리는 겁니다. 해당 폭등과 폭락이 모두 다 lockup 해제 물량 때문에 발생되는 거죠. 그래서 lockup 해제 물량은 코인 시장에서 대폭락 위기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lockup 해제 물량이 지금 기존 투자자분들에게는 아주 큰 기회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인생 역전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왜 인생 역전의 기회인지는 영상 끝까지만 집중하시면 알 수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lockup 해제 물량은 어떤 특정 코인이 거래소에 상장되기 전에 투자한 금융기관들의 물량을 의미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건 리플의 초기 투자자들인데요. 복잡하게 영어로 되어 있는데 일본의 대표적인 은행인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도 보이고 그 외 벤처캐피탈이 여럿 보이고 있습니다. 당연히 거래소에 상장되기 전에 리스크를 안고 투자했으니까 시장 참여 투자자들보다는 매우 싸게 투자했겠죠. 그러니까 재단에서는 그 초기 투자자들의 물량이 시장에 바로 나오지 못하게 lock-up으로 잠궈버립니다. 그게 바로 lockup 물량이고 그 물량이 풀리는 것을 lockup 해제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현재 암호화폐 전반에 걸쳐 lockup 해제 일정이 상상을 초월하고 있다는 겁니다. 암호화폐 시장을 뒤흔들 만큼의 물량이 현재 lockup 해제 대기 중이라는 겁니다. 매도 물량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그러면 암호화폐 시장이 전체적으로 폭락할 수밖에 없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재단과 고래들은요, 그렇게 바보같지 않습니다. 본인들의 물량을 더 비싸게 팔고 싶어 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세력과 고래들은요, lockup 해제 일정 전에 코인을 미친듯이 최소 세 배, 네 배는 폭등시켜 버립니다. 이건 말 그대로 암호화폐 시장에서 공식입니다. 공식. 주식시장과 다르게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해당 코인을 폭등시키는 게 공식입니다. 정확히는 lockup 해제 일정 전까지, 그러니까 물량이 시장에 풀리기 전까지는 급등하는 게 코인 시장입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lockup 해제가 도대체 언제냐, 그리고 얼만큼의 물량이 시장에 풀리냐, 그리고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 코인이 급등한다면 언제까지 급등할 거고 반대로 급락할 거면 언제 급락할 거냐, 이 정보를 전혀 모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항상 개인 투자자분들만 피해를 보고 있는 겁니다. 월렛커넥트 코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월렛커넥트 코인은 업비트 원화마켓 상장 이후에 이렇게 삼백 퍼센트 이상 폭등할 수 있었습니다. 월렛커넥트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추어 세력과 고래들이 코인을 폭등시켜 버린 거죠. 재단과 초기 투자자들의 물량을 비싸게 팔아먹으려고요. 보시는 것처럼 언락된 물량, 그러니까 십팔 퍼센트의 물량이 월렛커넥트 코인 재단으로부터 lockup이 해제되어 시장으로 나와버린 거죠. 그래서 월렛커넥트 코인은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추어 이렇게 삼백 퍼센트 이상 폭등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월렛커넥트 코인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폭락할 수밖에 없었죠. 결국 개인 투자자분들만 피해를 본 겁니다. 정확히는 이 정보를 모르고 있었던 개인 투자자분들만 피해를 본 거죠. 개인 투자자분들은 접근하기 어려운 lockup 해제 일정을 모르고 있었으니까 피해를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미리미리 본인이 가지고 있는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만 잘 확인하면 미리미리 매도를 할 수 있었는데 말이죠. 한 개만 더 확인해 볼게요. 솔레이어 코인입니다. 솔레이어 코인 역시 업비트 원화마켓 상장 이후 이렇게 약 사백 퍼센트 이상 폭등할 수 있었습니다. 왜 폭등했어요? 솔레이어 코인이 좋아서? 아니죠. 솔레이어 코인 역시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폭등할 수 있었습니다. 초기 투자자들의 물량을 비싸게 팔아야 되니까요. 그러다가 개미들이 좋다고 달라붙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폭락했죠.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이렇게 미친듯이 폭락해 버린 겁니다. 이렇게 코인 시장은 Lockup 해제 일정만 잘 알고 있어도, 그리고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어떤 코인이 급등할지만 잘 알고 있어도 아주 큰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입니다. 반대로 lockup 해제 일정을 전혀 모르고 있다면 큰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코인 시장이죠. 개미들이 잘 모르고 있는 그리고 접근하기 어려운 lockup 해제 정보에 맞춰서 고래들은 코인들을 폭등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폭등하는 코인들에 좋다고 개미들은 따라 붙겠죠. 그러다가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 물량이 터지고 폭락하면서 또 불쌍한 개미들만 피해를 본다는 겁니다. 우리 이제 그러지 말자고요. 적어도 이 영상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은 절대 그렇게 피해를 보지 말자고요. 우리도 고래들과 같이, 아니 정확히는 고래들 따라서 lockup 해제 일정 전에 코인을 매수하고 고래들이 폭등시킬 때 우리도 옆에서 같이 수익 보자고요. 그리고 오히려 조금 덜 먹더라도 안전하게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고래들보다 더 빠르게 팔고 나오자고요. Lockup 해제 일정은요, 당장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도 있고 십이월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 일월부터 내년 삼월까지도 있습니다. 그때그때마다 폭등하는 코인은 나오고 폭락하는 코인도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그런 코인들 고래들 따라서 같이 투자하면 인생 역전에 큰 기회가 온다는 겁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런 정보 접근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거고요. 아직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남아있는 이천이십오 년의 일정과 내년 이천이십육 년 삼월까지의 코인 lockup 해제 일정 확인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적어도 이천이십육 년 삼월까지는 큰 기회가 남아있습니다. 아직도 이천이십육 년 삼월까지의 암호화폐 일정 대응지 못 받아보신 분들은요, 제 개인번호 공일공 팔일이삼 오삼사구로 정보라고 두 글자 보내주셔서 암호화폐 일정 대응집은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유튜브 정책상 그리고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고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문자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암호화폐 대응집 보내드릴 거고요. 복잡하게 영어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보시기 편하게 다 한글로 번역해놨고요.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코인 투자만 잘 하시면 됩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지만 비용은 당연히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번호 공일공 팔일이삼 오삼사구로 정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런 정보가 없으면 개인이 급등하는 코인들 따라서 매수했다가 또 피해만 보실 겁니다. 우리 이제 그러지 말고 고래들 따라서 같이 매수 매도하자고요. 아니 고래들보다 조금 덜 먹더라도 빠르게 매도하자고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육 년 삼월까지의 lockup 해제 그리고 암호화폐 일정 대응집은 꼭 받아보셔야 됩니다. 제가 아주 어렵게 작성한 자료고요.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시장과 다르게 코인시장은 아직 완벽하게 제도권으로 편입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더 피해를 보고 있는 시장이고요. 하지만 이를 역이용하면 그리고 정보만 확실하게 알 수 있으면 오히려 주식시장보다 더 빠르게 투자 자산을 증식시킬 수 있는 게 바로 코인 시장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해제 일정이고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일이삼 오삼사구로 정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상한 거 요구하는 거 전혀 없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고생했다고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 코인 시장은 주식시장에 비해 분위기 자체가 너무 좋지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나스닥은 미친듯이 상승만 하고 있습니다. 지난 일 년간, 아니 지난 십 년간 미친듯이 상승만 한 게 바로 미국 주식시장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놀림받고 괄시받던 국내 주식시장도 삼성전자를 포함해서 지난 일 년간은 최소 두 배 이상 상승했습니다. 오만 원에 불과했던 삼성전자도 십만 전자가 아니라 십일만 전자까지 상승할 수 있었죠. 그런데 암호화폐 시장은 어때요? 최근 분위기가 너무 좋지 않죠? 그러면 우리는 암호화폐 시장을 떠나야 될까요? 아니요. 주식시장과 코인시장 두 개를 반드시 병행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주식시장과 다르게 암호화폐 시장은 아직 제도권으로 완전히 편입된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동폭도 더 크고 기회가 더 많이 남아있죠. 하지만 물론 리스크도 주식시장에 비해 훨씬 높습니다. 그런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필요한 게 바로 코인 시장의 차별점, 코인 락업 해제 일정 정보입니다. 그 정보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한글 버전 필요하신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일이삼 오삼사구로 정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로 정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졌는데 다들 감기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